무더운 여름철에 빠지면 서운해서 안 되겠죠? 터치그라운드의 랩솔 플립플랍 쪼리 제품 준비해봤습니다. 자, 이 측면에 달아놓은 거는 지비츠예요. 우리 팬 여러분 가지고 계신 지비츠와도 호환되는 그런 거죠. 우리가 쪼리를 신을 때 불편하다고 느끼는 거는 발가락 사이, 이 부분 때문에 불편함을 많이 느끼는데, 터치그라운드의 랩솔 플립플랍 쪼리는 반복적으로 착용하실 적에도 헐떡임에 대한 느낌은 최소화시켜주고 이 발가락 사이가 유연하기 때문에 편하게 신기 좋은 그러한 모델입니다. 자, 제품 굽이 약간 있어요. 굽 높이는 약 삼 점 오 센티미터. 그러나 단순하게 굽만 높여놓은 제품이 아니고 창의 앞부분과 뒷부분이 살짝 들려 있어서 자연스러운 발걸음을 유도해 줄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어요. 바닥은 미끄러움 방지 패턴 기본적으로 적용돼 있어요. 소재는 물에 젖지 않아요. 여름철 물놀이 하실 때 비 오는 날이나 장마철 기간에도 걱정 없이 신을 수 있어요. 사이즈 이백삼십은 삼십에서 삼십오, 사십은 사십에서 사십오, 그런 식으로 착용하시기 좋은 그러한 쪼리 제품이에요.